아, 생일 축하드립니다, 대장님. 아, 그래, 얘들아, 고맙다. 고마워. 생일 축하드려요. 생일 정말 축하드립니다, 대장님. 아, 얘들아, 그래, 고맙다. 고마워. 힘들어. 그럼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. 아, 내 주스 어떡해? 어? 어, 어? 어? 어떡해. 아야, 아파. 너 일로와. 이 녀석 일로와. <laughs> 넌 그럼 잘 가라. 어떡해. 안돼! <laughs> 그래, 웃기다. 야, 너도 일로와. 어? 아, 자, 이렇게 올리고. 어? 너는 궁궐까지 대왕님을 모셔드려. 그래. 그럼 빨리 가자. 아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 아, 이런. 아, 맛있다. 앞이 안 보여. 자, 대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건 또 뭐야? 아유, 진짜. 어휴. 자, 여기 선물이야, 대장님. 오, 그래, 선물이네. 아, 저기까지 올라가야 된다고? 할 수 없지. 자, 가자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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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우, 다 왔다. 아우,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. 뭐야? 아, 버리잖아. 아, 저리 가. 아, 저리 가라고. 야, 안 눌러주고 뭐해? 아, 그래, 웃기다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. 야, 그걸 왜 먹어? 아, 살았다. 어? 뭐야? 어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야, 아파. 어? 어? 뭐야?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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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오, 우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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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아야, 아파. 너. 어떡해, 어떡해. 그래, 저 녀석 꼴 좋다. <laughs> 살려줘. 안 돼. <laughs>